너도 같이 놀래? 해피윈TV.
아니, 나 저기 정글 갈 거야. 아, 아니, 극대노, 극대노하게 하지 마십시오. 아, 노예가,
예?
아, 여기서, 여기서 득음하시느라 그래요.
어,
레알찐 드금하시겠어요. 예? 이수 되겠어, 이수. 어?
저 삼수하겠습니다.
아니,
아, 빨리 채금, 채금 주세요, 빨리.
아, 진짜 선, 선놈 개그 진짜 짜증나 죽겠네, 진짜.
강장님 채금은 안 됩니까?
아, 낀 개꿀입니까?
왔어, 왔어, 다리 왔어, 다리 왔어.
아, 귀찮아 죽겠네.
다리 왔어.
빙거리는 거 봐. 별로 안 드세요?
일단 다시 방송방으로 갈게요.
못 먹어요, 지금. 다리우스가 계속 노리고 있을 수도 있어서. 또 에이스 견제 근데 오지게 하네, 진짜. 또 내가 또 리븐 지금, 어?
이 뭔 개소리야!
정글이라고 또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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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대장 온다, 대장 온다. 대장 왔다.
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!
대장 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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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겨.
다 잡아, 다 잡아, 드럼까지 다 잡아!
대장 왔다.
그, 다 잡아드릴게요.
아,
자, 다 잡아드릴게요. 다 잡았습니다.
일로와.
다 잡습니다.
일로와.
아!
내 거.
아, 킬딸 봤어. 나 봤어. 킬딸 봤어.
아, 킬딸이라니. 이제 폭딜로 그냥 녹였는데.
나 킬딸 봤어.
아이스크림처럼 이렐리아를 그냥, 어?
그게 누구 드릴까요? <laughs>
아니, 미니언에 얍얍거리고 큐 갈기는 거 실합니까? 예?
콤보예요, 콤보. 기다리세요. 예?
잡았고.
와, 킬딸, 킬딸, 킬딸.
제발, 제발, 제발!
정글 너무 못해요. 정글 차이.
아니.
아,
다, 다리우스 몇 킬이지?
다리우스 칠 킬 먹은 것 같은데?
구, 구이삼이에요.
아, 많이 먹었다. 구 킬이나 먹었네. 아.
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와, 와.
도망가라고! 이분 죽어, 죽어.
도망차.
일로와. 와.
도, 도망차.
일로와. 또 와. 계속 와.
우리 정글 뭐해?
아, 정글 진짜 미쳤나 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용, 용, 용. 용, 용, 용.
아니, 정글이 용을 안 챙겨요.
<laughs> 용, 용, 용. 용, 용.
아, 진짜 웃겨 죽겠네.
용, 용, 죽게.
해피님 bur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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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피님 버스트.
아, 이러는 거 뭐 다 기본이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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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강타! 튀어! 도와줘!
다리우스 더블 kill.
일로와.
Triple kill.
저승사자!
Quadra kill.
가자!
아, 오케이.
이것이 바로 해뿐이지.
quadra kill은 제가 했는데 왜 해뿐이 됩니까?
아, 이, 이, 양념.
<laughs> 핀리도 잡았고.
다리우스 잘 때 잘 가. 잘 들어.
아, 다리오사 일 대일 안 되지. 어.
진짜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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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어, 어?
그냥 주세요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뭐야, 왜 다리우스 피가 더 많아요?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웃겨.
아, 제 친, 친구들 데리고 왔어. 컴퓨터 이기만 해봐, 진짜.
아마, 컴퓨터, 암만 봐도 컴퓨터인데.
가, 가능성이 너무 높은데.
나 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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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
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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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
나이스! 나 집에 있는 애 죽였다.
아파, 아파, 아파.
캐, 캐, 캐.
아, 이런 거 아닙니까?
자, 이제 그,
역시 이게, 이게 해뿐인가?
태풍 같은 소리 하지 말고. 너 따봉 안.
어, 트리오는 잘 잡혀, 이 구간에. 음. 아, 또 바로 그냥 해뿐 보여줘야겠구만.
보십시오.
지금 여태까지 저 리븐 할 동안 저의 리븐을 이기는 상대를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. 제 걱정을 하지 마십시오. 보-, 또, 어, 그냥 뭉개 놓겠습니다.
선택하는 거야.
가라.
상대, 어? 상대 불러 들어갔네. 나이스!
이거지, 이거지. 이제 다리우스 숨 못 쉽니다.
에.
나의 물약을 감히.
레오나 먼저, 레오나 먼저. 아, 이게 준대? 삼공공인데?
아, 안 돼. 한 발 늦었어. <clears throat> 너무 아쉽다.
난 여기까지 사는 건 아니야.
아하. 나이스. 빼, 빼, 빼. 나 라인 밀고 합류해야겠다.
내
쳐, 쳐.
희생당하는 복수다.
이블린?
이거.
이블린. 레오나 녹아, 녹아야 되는데. 나이스. 뺄게요. 살짝.
솔 불안하다, 계속. 움직임이. 자, 용.
용 빠야 되는데.
이거 싸워도 돼. 한타 싸워도 돼.
레오나 공 빠졌고.
여기까지.
미드 푸고.
로 선택하는 거야.
이거 리신만 봐주는 거야. 들어가지 마라.
저들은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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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빼, 빼. 됐어, 살렸어.
내 손은 피로 물.
에헤.
리신 이걸 왜 빼지?
과거의 짐.
일 대 일이에요, 그거. 나이스.
여기서 또 깊숙이 들어갔네.
아, 리신 왜 항상 저렇게 싸먹는 구도에 있지?
오랫동안 방랑했지.
아니, 리신이 문제가 아니라 아우솔이 문제야.
미쳐버리겠네.
그러니까 리신은 저기서 그냥 집 오면은 돼. 지금 잘 빠졌으니까 상관없는데 자꾸 그걸 따라가. 아우솔 저봐. 아, 진짜. 뭉쳐가지고 말파이트 궁이니시 할 때 다 같이 들어가야지. 계속 따로 노니까 그렇지.
과거의 짐들.
자, 납작이만 못 먹게. 됐어, 못 먹게 했어. 맨날 이렇게 아우솔은 이렇게, 아우, 이거 가주자.
오랫동안 방랑했지.
다리 잘랐어요.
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
아, 저 뭐야, 채팅 좀 누가 써줘. <laughs> 리신 그냥 뭉치라고. 아, 정말.
모두 다 지나.
다리우스, 다리우스 끊어.
내 손.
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다, 라인 압박받고 있어요, 저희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막으러 가. 집 막, 집 갈 사람 가.
통과만 안 되나?
뭉쳤어. 나아갈 길을 스스로 선택하는
때려, 때려! 말파!
바로 뭐 빨리
너무 많은 죽음이
위쪽으로 붙어주고.
오케이.
과거의
달려 죽었어요, 이거.
나이스.
길을 스스로 선택하는.
피 빼, 빼놨고 타워 압박.
오케이, 됐어.
얘도 잡아도 되거든요. 너무 아프다. 아우, 쉣.
아, 빨리 박지.
때려, 때려! 베인 때려! <clears throat>
아니, 궁을 왜 이렇게 늦게 쓰시는겨?
아, 리신 또 뭐하냐, 쟤 또. 아니, 던진. 마우스 던진 거 봐. 아니, 진짜. 와.
지제.
와.
됐었는데, 이거.
진짜 암 걸리는 게임이다, 진짜.
Nope.
와.
잘하셨습니다. 어우.
해뿐, 해뿐 인정해야 될 때가 이제 도래한 것 같다. <clears throat> 아.
한 손에 커피 들고 솜사탕 사서 너에게 가는 이 길이 난 좋아.